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최 박사가 항상 강조합니다만 주가가 5%가 넘는 폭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귀한 정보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제 영상 시작하자마자 있었습니다. 항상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잘 따라오세요. 12월 2일 영상 19,400분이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2초에 최 박사가 이 주가는 어떻게 움직인다 했죠? 최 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12월 3일 수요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주가의 1시간 봉으로 분석해 봤을 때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확산 삼각형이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추세가 터질 겁니다. 찾아볼게요. 하나, 둘, 셋. 즉 현재 이 구간은 못 먹어도 고 매수 자리가 맞습니다. 그럼 우리가 저점에서 받아볼 수 있겠죠? 5,360원부터 4,980원은 매수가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자 저가가 얼마다? 5,250원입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정확하게 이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죠. 근데 이것만은 부족합니다. 항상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실제로 라이브 리딩을 들으시는 게 맞습니다. 자, 분석해 볼게요. 제 개인 소통방에 무료 관점방에 12월 3일 날에 제가 어떻게 대응했습니까? 8시 43분 휴림로봇 5,360원대 최 박사 뭐라 그랬죠? 자, 구름대 envelope 21선 최박사 기법을 칵테일 조합하였을 때 지금 매수를 받겠습니다 라고 고지를 드렸습니다. 물려도 고 자리였고 현재 가격은 5,360원 매수를 지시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시간 8시 44분 272분이 보실 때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바쁘신 직장인과 자영업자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 서비스까지 있습니다. 직장인과 자영업자분은 8시부터 11시가 제일로 바쁩니다. 왜? 일, 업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쁘신 분들은 소통방 있는 내용을 제때 확인 못하기 때문에 이런 대응까지 박사가 준비했습니다. 현재가, 매수가, 그 다음에 단기 반등 1차 61.8% 5,600원부터 5,630원 맞았죠? 그 다음에 2차는 여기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거 설명할 겁니다. 그래서 1금 오전 8시 44분 바로 보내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게 있을 겁니다. 혹시 내가 소통방 입장 희망합니까? 휴림로봇, 휴림 소통방 남겨주세요. 상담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담 남겨주시되 평단가 몇 주 남겨주세요. 그리고 문자 대응 필요하신 분들 바로 아래 거 이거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본 영상 들어가기 앞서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필요한 거 문자 주시되 외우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그러면 제 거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시죠? 조금 내리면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 아래에 댓글을 클릭을 하시면은 파란색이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블로그 SM 그리고 KYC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전송창이 나옵니다. 여러분들께서 내가 주식 초보자일지라도 최박사 힘을 빌어가지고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통해 가지고 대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휴림, 휴림 로봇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러면 소통방 입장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휴림 소통방 뭐 남겨주시면 되겠죠. 제가 알아먹을 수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라서 일이 바빠가지고 하나하나 1초 단위로 읽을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당일 핵심 빠르게 문자라도 대응받아 보세요. 휴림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상담을 희망하신 주주여러분께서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만원 샀습니다. 그리고 평단가가 3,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몇 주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분석 빠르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2월 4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주가의 구성으로 봤을 때 컵에는 뭐가 담겨 있다, 커피가 담겨 있다. 1차 손잡이를 만들면서 여기 돌파 5,890원 돌파하면은 이 주가는 이 대칭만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도가를 잡아봤어요. 7,000원부터 6,370원입니다. 이것은 제가 플러스 마이너스 당일 수급을 보고 가격적인 오차를 잡아드릴 겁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잡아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면 이 주가는 자, 고점이 나온 상태에서 저점이 나왔죠. 이 하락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반등이 빨간 선과 파란 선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 저항이 걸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가겠죠. 컵에는 뭐가 담겨 있다? 커피가 담겨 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또다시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돌파하게 되면 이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가냐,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자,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자, 이거 잠깐만요. 자, 최고점이 얼마죠? 이 가격 12,330원. 삼성과의 인수에 돌아왔을 때 올라갔던 가격이죠. 주가를 ABC 조정을 나왔는데 고점 X 대비 12,330원 대비 곱하기 0.886을 했을 때 이 가격에서 최종 목표가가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가격이 얼마냐? 제가 바로 고지해 드릴게요. 안 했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를 자, 실수 지워버렸네요. 아, 저 일을 두 번 하네. 자, 곱하기 0.886을 했을 때 대략 이 정도 가격 한 10,000원에서 19,000원, 조금 더 안전하게 잡았을 때에는 자, 다시 계산할게요. 자, 여기 가격에서 0.786을 했으면은 여기 자, 9,700원부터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할 매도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주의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주가의 구성으로 봤을 때 주가는 바닥을 찾게 되면은 다섯 가지의 파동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찾아야 되겠죠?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고 세부 파동이 5개입니다. 내려가면 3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자, 1파동과 2파동을 찾았습니다. 3파동이 연장이 됐죠. 3-1, 2, 3, 4, 5. 그 다음 조정을 이제 받았죠. 현재 우리 위치 4파동입니다. 이제 5파동이 세부 파동 5개 올라갈 텐데, 자, 조금 일찍 팔면은 9,600원, 자, 조금 늦게 팔면은 한 10,000원, 11,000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이 저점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에 답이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은 레전드 영상입니다. 10월 20일 영상 16,000분이 보신 영상입니다. 시작하자마자 1초, 2초에 최 박사가 뭐라 그랬을까요? 최 박사는 거두절미하고 시원시원합니다. 10월 22일 화요일 우리가 어디에 매도해야 될까? 첫 번째 2차 목표가 6,800원부터 7,490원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가 더 올라갔을 때에는 최 박사가 보기에 7,900원이 마지노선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가가 최소 38.2%가 폭락할 걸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최종 4차 목표가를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최고점이 얼마나 된다? 7,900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최고점이 얼마죠? 7,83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가가 38.2%가 빠진다 그랬고, 즉석에서 계산해 볼게요. 자, 이미 분석은 제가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39.63%가 빠졌네요. 자, 정확한 분석이었습니다. 이제 주가는 반등을 하는데 항상 원리는 같습니다. 고점과 저점의 하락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빨간 선과 파란 선에서 저항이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일단 전량 매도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자, 최 박사 좀 우려스러운 게 하나 있어요. 자, 일단 여기 전량 매도합니다. 예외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걸 유의해야 되냐, 이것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 하이먼 민스키, 안 보이네, 죄송합니다. 하이먼 민스키 모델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현명한 투자자는 저점을 잡습니다. 자, 우리 언제부터 시작했죠? 지난 25년 2월 12일부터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매수가 매도가 타점을 뻥이 아니라 한 200번, 300번은 잡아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부터 현명하게 투자했고 기관기 투자 들어왔고 대중의 참여가 활발할 때 우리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보세요. 첫 번째, 자산의 가격이 어떻게 이룩합니다. 1차 현금화. 여기를 최 박사가 자, 적중을 했죠. 3,045원이 고점인데 최 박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2,960원인가 50원에 매도하라 지시 내렸습니다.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1차 하락을 거치면서 N자 파동이 나온 상태에서 제가 1,650원까지 자, 저점이 나오기 전에 77원이 잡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매집한 상황 속에서 끌고 갔죠. 여기 일단 팔아먹었습니다. 3,610원 여기 잡았죠. 2,300원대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팔아먹고 다시 사고, 여기가 3,740원인가 될 겁니다. 여기가 3,080원. 그 다음에 주가를 끌고 가서 우리는 여기 일단 매도한 상태입니다. 7,040원에 매도했고요. 또 잡았죠. 여기 5,560원. 그 다음에 여기 팔아먹었습니다. 아까 얼마였죠? 고점이 7,840원인가 30원인데 우리는 10원에 매도한 상태입니다. 우리 여기 또 잡았죠? 그래서 현재 구간은 자, 1차 상승 파동 조정, 2차 상승 파동, 자, 새로운 논리가 탄생한 순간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제 지금 내려갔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2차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 고점을 뚫지 못하면 7,840원 뚫지 못하면 이 주가는 훅 빠집니다. 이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량 매도 후에 7,840원 돌파하면 시장가 매수 100% 받은 우리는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주의하시고요. 우리는 이제 파동의 관점상 주가는 현재 4파동 진행 중일 수 있거나 끝났을 수 있거나 끝났다 보고 있습니다. 자, 옛날부터 강조했지만 여기가 마지노선이 될 것 같다 말씀드렸고 이제 마지막 파동이 남았습니다. 이것만 잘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 박사가 타점을 계속 잡아드렸습니다만, 자, 바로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바로 볼게요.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만 대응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 상한가 찍었습니다. 5,980원 이상 시장가 매수를 받아보시고요. 그래서 최 박사가 인증하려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휴림로봇 매수라고 치면요, 이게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매수가 매도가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대응을 받아보시는 게 맞겠죠. 자, 10월 16일부터, 부터는 아니죠. 그냥 임의로 클릭한 겁니다. 4230원대에도 최 박사가 자, 휴림로봇 폭등 매수 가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계속 내리면요, 뭐 별의별 게 많아요 진짜로. 그래서 잠깐만 이거 볼까요? 여기 있네요. 15일 날에도 최 박사가 고점 매수 받거나 여기 시장가 긁으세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자, 여기 사세요. 자, 4115원. 그때가 10월 17일입니다. 저는 거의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8,000원까지 올라간다고 제가 말한 사람 최초의 말씀이 한 사람일 겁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뭐 인증하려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그만할게요. 그러면 이거 하나만 더 인증해 봅시다. 과연 여기 고점 맞았는가? 그 다음에 여기 잡아줬는가? 여기 팔아먹으라 했는가? 그 다음에 여기 사라고 했는가? 한번 인증해 볼게요. 네 군데만. 그래서 내가 이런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소통방 들어오세요. 뭐야. 자, 이거 번호를 제가 이거 공개 안 했네요. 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와, 나 역시 이제 봤네요. 010-8113-8617 효림입니다. 정말 미안해요. 미안해. 와, 저 몰랐어요. 촬영하느라고. 와, 그렇게 피곤한가 봅니다, 제가. 자, 그래서 잠깐만요. 제가 10일차 한번 검색해 볼게요. 와, 인지를 못했네, 이거를. 와. 자, 그래서 10월 21일 날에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11번에 대응을 했지만 바로 공개합니다. 7,040원부터 8,000원 분할매도 하겠습니다. 뭐 결론은 맞았지만 우리는 이 조정을 막기 싫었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 팔아먹은 겁니다. 자, 9시 54분에 400분 정도 보실 때 최박사 뭐라 그랬죠?
제가 매매하면 욕심 안 부립니다. 이게 우리 방의 전략 멘트 신호입니다. 그래서 뭐 대놓고 매도하세요, 매도하세요 할 수 있지만 제가 이 멘트를 치는 순간 한 번도 안 내려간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유념하시고 외워가세요. 9시 55분이었고요. 여기가 정확하게 시간이 나와 있는데 자, 그냥 적겠습니다. 9시 56분에 주가가 이 하락을 맞았습니다. 이 하락이 몇 퍼센트냐? 마이너스 20%가 넘어요. 자, 이거를 최 박사가 알려줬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항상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 영상에 답이 있기 때문에 잘 귀를 기울이세요. 자, 잠깐만 이거부터 하겠습니다. 와, 전혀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시다면 제 거 영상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의 링크가 저기 보이실 거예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와, 정말 미안합니다. 사실 인지를 못했네요. 다시 촬영할 수도 없고 현재 시간이 밤 10시입니다. 그래서 촬영 다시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갈게요. 미안합니다. 효림이라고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문자 대응 필요하다. 문자 상담 원한다. 상담 몇 주 얼마 원. 그 다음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 영상에 답이 있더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10월 21일 2만 분이 보실 때였습니다. 6초에 최 박사가 뭐라 그랬을까요? 최 박사의 팀은 7,040원의 전량 매도를 지시했습니다. 현재 구간은 주가가 A, B, C 파동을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A, B, C 파동 내려갔을 때 우린 저점 매수 잡을 수 있겠죠. 5,560원부터 4,800원까지 일단 기다리세요. 그래서 소통방 이날 어떻게 대응했냐. 5,560원 제가 매수 잡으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10월 21일일 겁니다. 아, 22일인가요? 1일? 아, 1일이네요. 자, 보시면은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아, 22일이라 미안합니다. 자, 20일날 영상 촬영했고 21일날에 자 고점이 나왔죠. 자, 헷갈렸네요. 10월 22일 투자경고 지정 이슈로 눌림목 발생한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날 자 보게 되면 효림 로봇을 제가 한번 내려볼게요. 자, 이렇게 리딩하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동시호가 때 제가 했거든요. 보시면은 일단 관망 포지션 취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조금 내리면요. 자, 휴림 로봇 있잖아요. 자, 윗꼬리 캔들이 나오면 20% 빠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시간 자, 9시 전이었네요. 그래서 빠졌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여기 매수를 받아본 상태에서 또 여기까지 팔아 먹었습니다. 또 잡았죠, 여기. 그래서 인증해 보자면은 자, 9시 5분부터 자, 매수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림으로 이렇게 N자 파동 내려간다 말씀드렸고, 여기 정확하게 선을 그어놨습니다. 그 다음 이 가격대 5,640원에 채워서 뭐라 그랬죠? 1차 매수 받아보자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와, 너무 아슬아슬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10월 20일날 영상 이 내용을 바탕으로 최 박사가 자, 타점을 잡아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이번도 찾았는데요. 자, 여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아, 드디어 찾았네. 이거 어디 갔나 했어요. 자, 11월 4일 날에 자, 어차피 내려주면 thank you니 상관없습니다. 휴림로봇 목표가 7,800원부터 7,810원 잡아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시간이 몇 시였죠? 자, 8시 45분. 자, 날짜 나와야 됩니다. 11월 4일이죠. 그리고 이 주가가 5일 날에 이렇게 30원이네요. 자, 폭락했죠. 그 다음에 문자 대응 내역이 있습니다. 11월 5일 날에 휴림로봇 현재가 시장가 긁으라 말씀드렸고, 나스닥 폭락 여파로 단타로 먹고 나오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절실하게 필요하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돈을 많이 투자하신 분들은 불안하실 거예요. 뭐 상대적인 거 하지만 내가 10만 원을 사던 100만 원을 사던 1억을 사던 많이 불안하실 거예요. 왜? 돈이 투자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대응을 받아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최 박사는 여기 저점 어떻게 잡았을까요? 4,725원인데 기적 같은 일이 아닙니다. 분석을 잘하면 돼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가 제가 리딩한 내역인데요. 잠깐만요. 이거 한번 볼게요. 이게 제가 시간을 확인을 제가 까먹었습니다. 11월 21일 영상에 5,800분이 보신 영상입니다. 2분 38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긴급 브리핑. 금일 나스닥 폭락의 여파로 코스피 코스닥 조정이 올 겁니다. 당연히 내려가니까 여기 사면 안 되죠. 그렇죠? 그렇죠? 계산해보니까 여기가 저점 같더라고요. 4,890원부터 4,680원 기다렸다가 매수 받겠습니다. 말씀드렸고 약 7% 10% 조정을 예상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이 어디 있습니까? 거짓말할 수가 없죠. 저는 모든 인증 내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모르거든요. 자, 잠깐만요. 기다렸다가 매수 받겠습니다. 안 나오잖아 이러면요. 글자 틀리면요 안 나와요. 아예 복색해서 이거 뭐야, 잠깐만요. 어디지? 이건가? 맞네요 이거. 깜짝이야. 자, 나와 있죠? 이 내용이 소통방에 있던 겁니다. 그래서 최박사 말씀드립니다만 그때 가격이 얼마였더라? 5,230원에 최 박사가 현재 가격부터 7% 10% 빠진다 그랬죠? 자, 5,320원, 5,320원, 300원 잡아볼게요. 자, 몇 프로가 빠졌냐? 10% 정도 빠졌네요. 정확한 분석이었습니다. 그때 주가 반등이 일어났고요. 우린 여기 매수를 받아보면서 따라갔죠. 이건 인정 안 하겠습니다. 너무 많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필요한 게 이런 대응이기 때문에 필요한 거 이제 상단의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첫 번째 소통방 입장하셔야겠죠. 문자로, 죄송합니다. 효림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내가 문자 대응까지 받고 싶다. 효림 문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 상담 원한다. 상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보고서 내용을 안 했네요. 자, 근데 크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차피 이거 뭐 시총, 최대주, 지분구조, 유동주식, 뭐 개인 기관 평단가, 그 다음에 효림홀딩스의 평균 단가가 얼마인가, 그로해서 몇 프로 수익인가, 그리고 12월 4일 날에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해야 되는가, 물론 다 있긴 하지만 제가 소통방에 대응시켜드리면 되죠. 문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났고요. 자, 그래서 뭐 전에 있던 한번 이거 댓글 읽어볼게요. 정은희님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천성남님 최고입니다. 배소영님 효림 다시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폭등 최박사님 역시나 굿굿입니다. 영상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뭐 반등하길 바랍니다. 나왔죠? 믿고 샀지요. 감사합니다. 자, 텔콘 RFG가 어찌 되는 건가요? 제가 이거 전량 매도 지시했는데 이거 또 사신 건가요? 어허 어허 어허. 자, 박희더님, 최박사님 최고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났고요. 자, 저한테 필요한 거, 자, 내용 보내주실 때 한번 댓글로 이렇게 휴림로봇 폭등이라고 달아주셔야지 10,000원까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영상 끝났고요. 저는 내일 8시에 소통방과 문자 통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